인사이트 지동현 기자. 그룹 레드벨벳 조이가 티셔츠를 입고 있는 사진으로 때 아닌 논란에 휩싸였다. 지난 19일 조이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흰 티셔츠에 스트라이프 셔츠를 입고 찍은 사진을 여러 장 올렸다. 그러나 조이의 해당 사진은 공개되자마자 뜻밖의 논란을 불렀다. 조이가 재킷 안에 받쳐 입은 티셔츠에는 우리는 모두 페미니스트가 되어야 한다라는 문구가 새겨 있었기 때문이다. 해당 제품은 명품 브랜드 디올의 제품으로 유명 해외 스타나 국내 배우도 여러 차례 착용한 바 있다. 조이의 사진이 공개되자 일부에서는 조이를 향한 비판의 목소리를 냈다. 일부 누리꾼은 논란될 거 알면서 왜 입는지 모르겠다. 페미니스트가 무슨 아이돌이냐 등 날선 반응을 보였다. 그러나 이 같은 논란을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누리꾼도 있었다. 또 다른 누리꾼은 저게 대체 뭐가 문제냐, 디올에서 나온 것도 문제냐 등 반박했다. 한편 이날 조이는 슬기와 함께 푸른 하늘의 날 홍보대사 위촉식에 참석했다. 푸른 하늘의 날 홍보대사로 위촉된 레드벨벳은 홍보 영상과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전 세계 시민을 대상으로 기후변화 대응과 푸른 하늘의 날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활동을 하게 된다.